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아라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일 차 인천에 무려 사억짜리 로또 줍줍이 떴습니다. 오늘은 이 단지 분석해 드릴게요. 자, 검단 신도시에 분양한 단지죠, 여러분. 아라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일 차에 무순위가 나왔습니다. 예, 계약 취소 주택인데요. 개취즈 로또, 제가 만든 말이죠, 여러분. 얼마나 차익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 단지는 아라역 초역세권이고요. 이따 시세 비교하면서 입지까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자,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볼까요? 불법행위 제공급 계약 취소 주택입니다. 자, 자격 조건은요, 인천광역시의 무주택 세대 주만 됩니다. 자, 근데 두 가지가 나왔거든요. 하나는 신특, 하나는 일반입니다. 신특은 당연히 신특의 자격 조건을 갖추셔야 되고요. 자, 이 청약 일정까지 글씨가 작아서 제가 정리한 자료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일반 공급의 청약 자격 일정입니다. 인천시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주만 되고요, 여러분. 무순위이기 때문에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전매 제한 없고요. 단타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러분 세금을 생각하신다면 등기 치시고요. 무주택자만 어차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무주택은 거주 안 해도 보유만 해도 비과세 됩니다, 여러분. 시세 차익을 크게 누리고 싶다면 여러분들 꼭 바로 팔지 마시고요. 한 바퀴 돌리고 매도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거주 의무 없습니다. 재당첨 제한 십 년 걸립니다. 이 단지 당첨되고 나서 규제지역 청약은 힘들다. 요거는 기억하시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분양가 굉장히 저렴했죠. 그런데 무려 사 년 전에 분양가로 이번에 그대로 줍줍이 나온 겁니다. 자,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고요. 계약 시 납부하셔야 되고요. 잔금은 팔십 퍼센트, 네, 일월 삼십일까지 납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자금계획 이따 뒤에서 알려드릴 건데 전세로 자금 치르는 경우 여러분들 거의 투자금 없이 무피 세팅이 가능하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추첨제로 당첨자 선정하고요. 예비 입주자는 구백 퍼센트 뽑습니다. 자, 특공은 신특에서 하나 또 나왔거든요. 신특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자격 조건을 갖추셔야 됩니다, 여러분. 요거는 십이월 삼일에 접수받고요. 일반은 십이월 사일에 접수를 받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자, 계약일은요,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자, 몇 동 몇 호인지 한번 볼까요? 어, 구천삼백일 동에 오백삼 호, 구천삼백이 동에 팔백일 호입니다. 이 단지는 팔십사 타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넣으시는 분들은 오백삼 호에 당첨이 되게 되는 거고요. 일반으로 넣으시면은 팔백삼 호에 당첨이 되게 됩니다. 자, 분양가 사억 오천, 사억 육천대 정말 저렴하죠. 계약금은 여러분 대략 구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되고요. 나머지 잔금은 여러분들이 실입주 하실 때 대출받아서 실입주. 그 다음에 전세로 잔금 치르는 분들은 이게 다 커버가 되실 겁니다.
자, 옵션비 한번 볼까요? 자, 발코니 확장 대략 사백만 원대, 뭐 이백만 원대 들어갔고요. 옵션비도 이십, 팔십 퍼센트의 비율로 일정 맞춰서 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 옵션은 오백삼 호는 없습니다. 팔백일 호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하고요. 인덕션 삼 구가 들어가서 육백칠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어차피 오백삼 호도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옵션이 있는 게 더 편하실 수가 있어요. 짠! 평면도 한번 살펴볼까요? 팔십사 씨 타입, 이게 신특에서 나온 물량입니다, 여러분. 자, 판상형 포베이에다가 십일자형의 주방, 그리고 굉장히 넓은 드레스룸 이렇게 갖춰져 있죠. 평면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 다음에 팔십사 디 타입, 이게 일반에서 나온 줍줍입니다. 팔백일 호고요, 여러분. 얘는 잘 보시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파이브 베이입니다. 거실을 넓게 쓰고 싶다면은요, 알파룸을 안 하시고요, 탁 트이게 넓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드레스룸도 크고요, 또 십일자형의 주방까지요. 네, 상당히 잘 뽑은 평면입니다. 자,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단지는 단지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세 개의 동하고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짠! 네, 오백삼 호. 신특으로 넣으신 분들은 여기에 당첨이 되게 되는 거죠. 저층이지만 오히려 저층이라면은 요 앞에 이 천이 흐르죠? 네, 그래서 이 천view, 뻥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짠! 요건 팔백일 호. 요거는 일반에서 당첨되신 분들인데요. 요것도 여러분, 네, 이 천 쪽으로 view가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도 천 뻥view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주변 시세랑 그 다음에 입지 간단히 한번 살펴볼까요? 아라역 초역세권입니다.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밖에 안 걸리고요. 그리고 우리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강남 가는 버스, 그 다음에 뭐 홍대 가는 버스들이 있어서 서울로의 여러분의 출퇴근과 이동이 편리한 또 장점이 있겠죠. 주상복합이라 여기 상업시설도 들어오게 됐는데요. 예, 다이소가 들어왔다라고 하네요, 여러분. 자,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에 입주입니다. 입주하고 나면 여러분 이 년 안에 매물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세금 때문에. 그래서 이 실거래는 굉장히 예전이고요. 그래서 매물이 굉장히 귀한데요, 여러분. 현재 검단 신도시 대장인 호우금의 실거래가 뭐 칠억 천, 칠억 구천, 뭐 칠억 육천 나와 있죠. 네, 호가는 팔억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단지들 연식 벌써 사, 오 년 됐죠. 우리 단지는 이천이십사 년 작년 일월에 입주한 따끈따끈한 신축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글로에 한번 시세를 보자면은요. 자, 저층 같은 경우는 칠억 이천에서 칠억 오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지르는 호가 같은 경우는 네, 팔억 삼천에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당첨되시면 여러분 이 년 뒤에 일반과세나 혹은 비과세로 매도하실 거잖아요. 여기는 비규제이기 때문에 이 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죠. 그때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팔억대 매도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최대 사억 원의 로또가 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러면 자금 계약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실입주하는 버전입니다.
자, 이 분양가고요. 그 다음에 옵션비를 다 더해봤습니다. 자, 요게 토탈의 금액이고요. 계약 당시는 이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자금이 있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계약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잔금은 팔십 퍼센트가 남게 되죠, 여러분. 자, 근데 우리 단지 현재 케이비 시세 없습니다. 예, 준공 직후에 뭐 일, 이 년 안에는 케이비 시세가 잘 안 나오죠. 그래서 주변 시세를 감안해서 보수적으로 제가 감평을 매겼습니다. 사실 주변의 실거래가 이 가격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제가 잡은 건 굉장히 보수적인 거고요. 여기에 지금 어차피 무순위 무주택자밖에 못 넣죠. 비규제 지역은 무주택자 기준 대출이 엘티브이 칠십까지 나오게 됩니다. 당연히 디에스알 갖춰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러면 사억 구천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최종 투자금이 오히려 더 풀피가 되게 됩니다. 자, 이러면 그냥 여기 딱 분양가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으면 거의 무피로 여러분들이 실입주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청약을 안 할 이유가 없죠. 자, 당연히 대출 받으시려면 디에스알 충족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전세로 잔금을 치르는 버전입니다. 자, 분양가에 옵션비 더해서 토탈은 동일하고요. 일단 계약금 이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조달을 하셔서 계약을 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잔금이 팔십 퍼센트가 남게 되는데 현재 우리 단지의 전세가 영 개입니다. 주변 인근 단지의 전세를 보니 충분히 전세 사억 오천은 맞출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투자금이 거의 들지 않는 거의 무피 투자가 완성이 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이러면 취등록세랑 중개수수료 별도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 안 되잖아요. 이런 분들은요, 여러분 제 이전 청약리 영상 보시고요. 당첨되시면은 저한테 상담 오세요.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짠! 우리 단지의 view입니다. 오백삼 호의 view인데요. 우리 단지 바로 앞에 천이 흐르죠? 그리고 앞에는 이제 법원, 검찰청 이제 일자리들이 들어올 계획인데요. 충분한 또 이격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지 뻥view가 시원하게 보일 거라 예상이 됩니다. 자, 팔백삼 호입니다. 팔백삼 호는 네, 남서향이었죠. 이 남서향 쪽으로도 이렇게 천view가 보이게 되고요. 또 시원한 뻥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단지의 실제 사진이 궁금하시죠? 짠! 네, 주상복합답게요. 이렇게 상가가 들어왔는데, 자, 다이소가 이렇게 일, 이 층으로 들어오게 됐네요. 주민분들이 이용하시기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우리 단지에서 본 이 천view입니다. 뻥view죠. 산책하기도 너무 좋겠죠? 자, 청약을 넣는 우리 인천 당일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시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기쁜 마음으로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강의 신청 바로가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